시작. <laughs> 그리고 지금은 저격 타이밍이니까 저격 한번 하고 갑시다. 저격을 한번 하고 갈 건데 점수가 지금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이번에 내가 하도 어중이 떠중이들이 하도 점수를 이게 저격을 많이 들어오길래 내가 내가 아주 어 아무나 못 들어오게 <laughs> 점수를 올려놨어. 자, 텐 저격 텐, 나인,
지티육지 담님 땡큐.
식스, 아니 식스래, 에잇, 세븐, 멍청해가지고 식스래, 식스, 파이브, 고. 아, 아, 재계약 떴어. 아, 다시. 파이브, 사, <laughs> 재계약 떴어. <laughs> 쓰리, 아, 투, 고, 고, 고. 돌려, 돌려, 씨. 잡히지 마라, 진짜. 또 팔무만 안 잡히면 된다. 아, 아이고, 뭐야. 야, 이분 그 랭커분 아니야? 옛날에? 옛날에 내 방송 와갖고 팀평 받았던 그분인데? 아, 이 사람, 이 사람 옛날 이전 엔진, 이전 엔진 액풀 최강자래. 어, 이분이 이전 엔진 액풀 최강자래. 나 정의구현 당할 것 같은데, 이거. 그리고 멤버를 좀 바꿨어요. 이종범 일 번 타자, 추선 이종범 들어왔고요.
안녕하세요, 김병민입니다.
김선빈 빠졌고, 이용규 빠지고, 이순철 들어왔고요.
오늘 양팀 중요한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. 오늘 경기 중요한 매치업인 만큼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.
어머, 컨디션 다 뒤졌네, 이거.
해설의 조현기 네, 안녕하세요.
일단 양현종은 컨디션 좀 살았고. 어머, 컨디션이 개박살났네.
조현입니다.
야, 이거 스탯 봐. 백사십이야. <laughs> 팀 봐. 야, 팀 어떡하냐, 저거. 야, 팀 어떡 <laughs> 구위 백사십삼 지렸고.
초구 스트라이크
야, 저거 싱커 맞아? 저 방-, 방금 싱커 맞지?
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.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.
투심 아니지, 저거?
볼
어? 싱커, 싱커 맞지? 투심 아니야, 저거? <laughs>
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
최고답배방님 땡큐.
이 루 잡았습니다.
하!
일 구
어, 이거 잡어, 자, 잡어, 맞춰 잡아야 되는데.
스트라이크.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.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스트라이크.
큰일 났다, 이거.
투 스트라이크. 삼 구.
좋아, 맞춰 잡아. 맞춰 잡으면 돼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.
좋아, 좋아. 일단 맞춰 잡자.
브이식스 사망 하나사나님 thank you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스윙 삼진.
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
아, 좋아. 세 명 다 맞춰 잡았다.
멋진 수비입니다. 아웃.
야, 일 회 열 개 잘 막았다, 이거. 막았어.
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. 무사 빅보이 최기섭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.
야, 사 회에 오십 개면 나쁘지 않지. 아, 막았어. 잘 막았어. 어, 투수, 벌- 어우, 너무.
하는데요.
<laughs> 뭐냐, 이거. 뭐냐고.
일 구
아.
스윙 빗맞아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와인드업
자, 안타, 안타, 안타. 그렇지. <laughs> 안타, 안타.
안타입니다. 일 구 갑니다. 주자 아키스타
하, 씨, 이걸.
원 스트라이크 노볼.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. 볼. 일 구 현재합니다. 원볼 원 주자 뛰 타자 번트됐습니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일루 아, 안 되는군요.
아, 아, 작전. 일단 작전.
원아웃.
가자.
주자 타자 타석에 등장.
내가 좋아하는 치용아 한 번만. 장타 한 번만.
투수 일 구
아!
잘 잡았습니다.
어. 안 돼. 안 된다.
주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안 된다. 안 된다.
일 구 잘 고릅니다. 볼. 원볼. 투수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.
야, 씨, 방금 포크볼 봤냐?
볼.
반응도 못했어, 반응도.
투볼.
안 타냐? 안 타냐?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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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홈에서
Nice! 씨!
득점에 성공합니다.
나이스!
자, 투아웃. 주자 일 루.
야, 나이스.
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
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
초구 스트라이크.
할 수 있어, 영길아. 할 수 있다, 너는.
원 스트라이크 노볼. 제이 구.
아, 씨. 할 수 있어, 영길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공이 내야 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.
잡아, 잡아. 그렇지.
이승엽 십카님 thank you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스윙 삼진입니다.
그렇지.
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
스윙 삼진. 그렇지. 막았어.
삼진아웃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스윙 삼진 한 번만.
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
맞춰 잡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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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투수
삼 구 삼진 한 번만.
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
삼 구 삼진!
삼 구 삼진입니다.
그렇지!
삼진.
혼신의 힘을 다해서.
원 스트라이크. 투수 높게 떠갑니다.
Nice! 나이,
아웃됩니다. 아웃 노볼입니다.
러블리즈 제님 thank you.
Nice!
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.
Nice, 잘 막는다. 아, 일단 있다, 있다. 일단 투수 있어.
고효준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섰습니다.
가자, 가자.
막아야 하는 상황인데
Looking 삼진 한 번만. Looking 삼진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그렇지!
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.
Nice.
원볼. 투수 이 구 쳤습니다.
막았어!
깼던 타구.
막았어!
아웃됩니다.
막았어. 스윙 삼진 한 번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와인드업.
그렇지!
스윙 아웃.
그렇지, 그렇지.
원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
아웃, 아웃, 아웃!
타구.
그렇지!
잡아냈습니다. 투 앤 투.
스윙 삼진!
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
아, nice!
아웃입니다.
Nice! Nice, nice.
결국 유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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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닝 남았어. <laughs> 어우.
홈런왕 출신이죠.
<laughs> 야, 야, 한 이닝 남았어.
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.
진짜 부탁합니다.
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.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.
어우, 구대성 뭐야, 이거?
투수 일 구 던집니다. 아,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.
아니요, 이거 시청자분은 아닌데, 옛날, 옛날, 그러니까 이거 엔진이 바뀌었잖아요.
원볼. 투수 공을 빠집니다. 볼.
올해 초에. 올해 초에 바뀌기 전에
투볼. 투수 삼 구 던집니다.
랭킹 일 위였대요.
일 사 주자가
엔진 바뀌기 전에 랭킹 일 위였대요. 이분이. 그 독보적인 일 위였다던데? 되게 잘해요. 팀이 엄청 좋아, 일단.
투수 일 구 던집니다. 스트라이크.
와, 씨.
좋습니다.
슬라이더 봐, 씨.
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투수 캐치.
병살은 안 돼. 그렇지, 병살은 안 돼.
현나연님 thank you.
일 사 주자 타자가 타석에 예, 오늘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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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 하나만. 볼. 안타 하나만 주세요. 아! 아우, 투심 꺾여 들어올 줄 알았어.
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. 스트라이크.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아, 아우, 씨, 슬라이더인 줄 알았어.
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. 스트라이크.
<laughs> 아, 투구폼 개 더러워, 진짜. 아이씨.
일등 은먹애님 thank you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볼.
아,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볼! 어우, 어우, 어우.
빠집니다.
볼이야, 볼. 아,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, 배트가.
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.
볼!
아, 볼입니다.
그렇지!
볼넷으로 타석에 들어갑니다.
<laughs> 지렸!
이식 이근우님 thank you.
지렸어! 자, 일, 아, 일루수가 없냐? 아, 큰일 났네.
투수 공을 뿌립니다.
볼.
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. 볼. 원볼.
스트라이크.
좋은 공입니다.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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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큰일 났다, 이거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볼.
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. 볼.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
컷.
크게 날아가는 파울입니다.
컷.
투 앤 투. 투수 던질 타이밍을 맞춥니다.
안타다. 아, 씨, 아웃 수비 시프트, 씨. 아.
투아웃. 주자 일, 이 루.
애들이 컨디션이 다 박살나가지고, 이거.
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안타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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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떨어지는 안타.
Nice! 이게, 나이스!
타구가 라인 안쪽에 아주 제대로 주자 삼루합니다.
아, 아,
이, 삼. 주자 일, 삼 루.
나이스. 아.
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일 구 던집니다.
어, 안타니? 아, 씨.
아, 아쉽습니다.
와.
아웃입니다.
와.
양팀 이제 공수교대 노아웃.
집중하자, 집중해.
거포 박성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집중해. 이런 사람들 뒷심이 좋단 말이야.
투수 초구 던집니다. 볼.
일 위가 되려면, 그렇지.
원볼.
랭킹 일 위를 밟아야겠지.
투수 이 구 던집니다.
근데 난 그렇게 막 일 위가 되고 싶고 뭐 이런 생각은 없어.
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.
그냥 난 지금 이렇게 되게 이런 흥미진진한 게임을 한 것만으로도 난 되게 기분 좋은데?
아, 정말 수비 잘하네요. 투수 초구 던집니다.
안 돼, 동열이 형 컨디션 죽었어.
쭉 날아가는 공.
아웃! 나이스!
중견수가 쫓아갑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일 구 볼.
아, 선뚱 섰어? 아, 섰네? 가자! 선, 선뚱 섰다!
투수를 바꿉니다.
가자!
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. 원볼 이 구 갑니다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.
Hi!
뒤로 넘어 홈런입니다.
야, 뭐야! <laughs> 야, 뭐야, 이거! 야!
엄청난 파워네요.
야, 쟤 누구야?
이 공을 넘겨버리네요. 투수 와인드업.
나이스, 막았어.
아, 아쉽습니다.
경기는 여기까지! 영길이가 이겼다.
시뮬레이션 주면서
<laughs> 영길이가 이겼다, 씨. 어우, 와. 지렸어. 세이브 선동열 지렸어. 어.
어야, 나 진짜 심장 겁나 빨리 뛰어. 나 진짜 심장 겁나 빨리 뛰어. 자, 녹화는 여기까지. 아,
디제이 능머더푸님 thank you.
아, 진짜 꿀재미였다, 진짜. 재미도 있었지만, 진짜, 어, 간만에 쫄깃한 경기 너무 재밌었다. 녹화는 여기까지.